오늘은 면접을 가려고 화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진한 메이크업은 안 할 것 같고 아이라이너를 안 가져. 평소보다 좀 덜 <coughs> 음영이 튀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laughs> 평소에 막 메이크업 유튜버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이 올려주시는 막 튜토리얼 이런 거 보면서 따라 하거든요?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그 메이크업 따라하면 <laughs> 결국엔 그냥 내가 맨날 하던 메이크업처럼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약간 현타가 왔어. 저는 아무리 봐도 제가 봄웜인 것 같아가지고 이런 컬러를 해줬을 때 좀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 눈에 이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약간 펄 들어간 컬이랑 제일 밝은 컬러 섞어가지고 약간 여기 앞머리 좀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요즘에 저는 놀라는 게 저희 동네에 학생들 되게 많거든요? 막 중학생, 고등학생, 초등학생들도 많은데 분명히 좀 생긴 게 중학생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화장을 너무 잘해요. 진짜. 저는 막 고등학교 때까지도 화장 안 하고 다녔었거든요. 선크림도 안 발랐고 그 약간 중국인들 도우인 화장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고 다녀요, 애들이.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물론 좀 이질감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또 진짜 신기한 게 요즘 애들 하나같이 너무 예뻐요, 애들이 다. 얼굴도 되게 조망만하고 키는 또 엄청 크고 막 뼈대도 가늘고 진짜 좀 신기해요. 약간 이게 또 세대가 지나면서 유전자 변형이 일어났나 봐요. 뭔가 더 우월한 유전자로 변한 거지. 그래서 막 지나가는 애들 보고 있으면 진짜 깜짝깜짝 놀라요. 약간 다 그냥 아이돌 같아. 눈 화장은 이렇게 이 정도만. <clears throat> 그래서 진짜 약간 격세지감이다. 이렇게 세상을 좀 살다 보니 진짜 뭔가 옛날 애들과는 또 다르게 생긴 애들을 보게 되는구나. 뭔가 말이 이상하긴 한데 뭔가 내 세대 때 봤던 얼굴들이랑은 또 다르고 내 세대 때 봤던 그 뭐라 해야 될까? 체형과는 또 다르니까 너무 신기해요. 더스트 컬러 살짝.
이걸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지고 볼 여기 웃을 때 튀어나오는 광대 쪽에 이렇게 이제 립만 하면 끝이에요. 이 차차 틴트는 진짜 바탕색으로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안 지워지잖아요. 피치스톤 이걸로 살짝 하나 해주고 햇살 베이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clears throat> 뭔가 카메라에는 또 되게 오렌지빛 돌게 나오네. 데이즐 컬러. 이게 너무 오렌지빛이 돈다 싶으니까 채도를 죽여줄게요. 이게 어떤 컬러냐면 이런 컬러거든요, 여러분. 진짜 신기한 컬러예요. 이거를 살짝 올려주면 되게 분위기 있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이제 좀 방에 가서 옷 갈아입고 올게요. 옷은 이렇게 입고 가려고요, 여러분. 이렇게 입고 머리는 아마 묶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사실 제가 면접 보는 쪽은 그래도 복장이나 이런 게 좀 캐주얼 정장 이런 것도 허용이 되는 업계라서 사실 화장이랑 잘 어울리나요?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카메라가 잘 못 잡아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깔끔하게 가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하고 좀 이따가 면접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얼굴이 좀 부어있어서. <clears throat>